여러분 안녕. <laughs> 저 오늘 놀러가요. 동브레드 앞에 왔어요. 마늘바게트로 유명한 집이에요. 저 오늘 만나는 동생들이 이걸 너무 좋아해서 동생들도 좀 사주고 아버님도 사다 드리려고 <laughs> 네, 왔어요. 이만큼 사서요. 많이 샀죠? 짜잔. 이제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안녕. 왔어?
응.
술 누가 먹어?
누나.
야! 누나 술 안 먹어.
예.
나 그런 사람 아니야.
그다음에 뭐 아까 사촌. 어머니 저희 왔어요.
<laughs> 아이고 너무 웃기다. 아이디어다 이거. 이게 표고 버섯 자라는 나무예요. 이렇게 구멍 뚫어서. 아니 들어간 건 들어가는데 드라이 입고 저 밑에를 어떻게 들어가냐고. 타니! 아그 이뻐! 아그 이뻐! 아이고 이뻐요. 물에 가자.
가자, 물에 가자.
옳지! 아이 시원해. 야, 이 컵 너무 괜찮다.
어? 우리 집에 왔잖아.
봉브레드. 봤죠, 유튜버?
네.
아니 나는 맨 처음에 딱 보자마자 어? 리틀 숙모다 딱 이랬어. 리틀 숙모다길래. 야, 너 쟤 만나면 안 되냐?
응.
진짜 그랬어. 근데 너나 잘해라 이러더라.
네가 너.
누가? 너. 내가 뭐 어머니 사람도 잘생기고.
딱 이렇게 뭐 모자 쓰고.
아, 어머니?
<laughs>
아.
누나 커피 좋아하나 보다.
난 원샷 목말라서.
자, 배 땡기고 배 땡기고.
한 먹을래?
옥수수 삶고 있어요.
아니 그냥 뜨면 나오는데?
보지 마, 그냥 뜨래.
왜 드라이시트 안 갖고 오셨나요?
저는 드라이시트가 너무 꽉 껴서.
예견하신 건가요?
아니죠, 아니죠.
상황을 예견하신 건가요?
No no. 또 보니까 또 하고 싶네. 아유.
딱 움직이면
드라이 갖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laughs> 아, 근데 좀 재밌어 보인다.
김장은 내 거 입으면 안 될까?
와, 진짜 가득 찼어. 대박.
이거 저기다
나무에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
누나.
언니 왜 소리만 내?
아야!
누나 안에서 체험해야지 밖에서 체험하지 말고. <laughs>
와, 진짜 무거워. 대박. 아, 왜 이렇게 야, 이게 편해, 이게 편해. 뭐라고 지레.
언니 손잡이 좀 떼드려.
야, 이게 편해, 이게 편해. 모아, 긁어 모아. 더 넣어, 더 넣어. 너 누나 우습게 봐?
이거 터진다 그래도.
야, 이게 훨씬 편해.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건 응원밖에 없네. 화이팅! 화이팅!
둘이. 자, 5분만 쉴게요.
옥수수 먹으러 갑시다. 옥수수 먹으러 갑시다. 승재 무릎 꿇었어.
데이터니?
보내줘야 돼요.
그러면 9시 반쯤 아침 먹고 생선조림 아침에 갈치 사왔어.
네.
갈치하고 꽁치하고.
맛있겠다.
그때문에 일부러 속초시장 갔다 왔잖아.
TV에서 생선조림하는데 너무 맛있게 생긴 거야.
잘했네. 갈치조림.
어.
응. 근데
어머니요, 아버지요? 아버지?
선생님이 100개는 좀 들어갔는데 당 수치가 안 내려가는 거야.
살도 빠지고 다 해서 요번에 가면 신난다고 딱 갔더니
응. 아니, 오빠가 그저께 회식하고 왔는데 진짜 만살 독소 빼는 거야?
응? 응. ABC 주스라고 미국에서부터 지금 난리네요.
근데 4주면 빠진다고 하는데 그래서 결과 뭘 했는지 알아? 얘를 비트를 다 썰어가지고 말렸어. 갖고 무말랭이처럼 해갖고 물 우려서 수시로 마시면요 좋대요.
그건 괜찮아.
내가 3일로 떠느라고 어제 정형외과 가서 병원을 들리려고 손톱이 이래서 못 가서 창피해서. <laughs> 저기 물 좀 갖고 와봐 거기.
그래서 이제 오늘 좀 있으면 논아주려고 어제.
너무 귀엽다, 진짜 둘이 앉아서 먹는 거.
맛있어, 맛있어. 옥수수는 역시 강원도래요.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여기 이게 이 정도면 애들 실컷 물놀이하고
야, 진짜 엄청 했다, 오늘. 대박이다. 진짜 맛있어 보여.
여기 엄마. 아니 여기 불멍 재료 있어.
양념도 해오셨나봐요.
하나 저기 뭐지? 산원 형부가 만든 그 화로가 있어.
봉 좀 타셨는데.
고성댁, 해초댁.
아!
이게 언니. 언니 어디 있어, 앵수가? 언니 어디 있어?
맛있겠다요. 겉은 안 긁어도 돼요?
응. 응.
으악! 여보, 안 돼.
집안을 털어있네. 잘 안 먹어.
이게 뭡니까?
힘이 좀 셌어요.
네. 빠라밤.
빠밤, 빰빠밤빰. 지금까지 오징어 손질 방법 및 건조였습니다.
방법. 맞아요. 잘했어, 잘했어. 멘트 아주 좋았어. 행수가, 오빠 쓰레기 버리러 간대. 행수 따라가야지.
넌 쓰레기가 아니야, 행수야.
행숙이 쉬하고 와야지.
쉬하고 자. 쉬하고 가서 쓰레기 버리고 와.
꼬리.
고성댁 재숙언니 구독자 1,000명 되셨어요, 뭐. 예, 그러면은
예! 1000명 나왔다! 오예!
1,000명 기념이니까
아, 더러워 죽겠네, 진짜.
구독자 1,000명 달성하셨으니 1,000원 받아서 마땅해요.
아, 진짜 받기 싫다.
2,000명 되면 얘기해요.
여보, 1000명이면 1000만 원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이씨.